제가
전 다 됩니다. 그럼 슬프게 안아줘. 저랑 대주를요?
네, 네, 네.
<laughs> 거의 한 100번을 읽어준 것 같아요.
와.
진짜로.
저한테 말할 틈을 주십시오. 네.
<laughs> 막 계속 들어와야지 지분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아, 그러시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그림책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른어른.
박수. 놀라셨죠, 그죠? 도대체 이 아름다운 분의 정체는 누구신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하는 성우 <laughs> 이용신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90년대 이후 그때 만화를 보고 자랐던 친구들은 저를 참 잘 알고 있고요. <laughs> 제가 캐릭터를 몇 개 얘기하면 아실 것도 같아요.
네,
달빛 천사에서 <laughs> 주인공 루나 풀문 역을 했던 성우고, 짱구는 못 말려라는 만화 아시죠?
알죠.
네.
거기서 우리 짱구의 담임 선생님 최성아 선생님 역을 맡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애니메이션에 그래서 리메이크 앨범도 내셨죠, 그죠?
네. 그쵸, 그쵸. 그 당시에 방영됐었을 때 너무 그 노래가 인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15년 지나서 다시 리메이크 앨범을 정식으로 발매를 했죠.
그 또
네.
와.
펀딩 하시면서 뭐 대박을 치신 걸로.
네.
<laughs>
네, 부끄럽습니다.
이용신 성우님이 이렇게 유명한 분인지는 알겠는데 오늘 이 자리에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죠?
네. 저희 둘의 인연?
네네.
<laughs> 지금 아들만 둘입니다.
아, 정말요?
근데 둘째를 가졌을 때 그림책 지도사?
음,
<laughs> 갑자기 여기에 꽂혀가지고 제가 그 당시에 한겨레 문화센터에서 강의하실 때 갔죠. 배가 이렇게 돼요. <laughs>
열정이 넘치셨군요.
네, 그때 어쨌든 만삭이셨고 힘드셨는데도 굉장히 거의 그렇죠.
네. 네네. 열정적이었죠?
예.
네.
거의 개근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맞습니다.
이 정도 이쯤에서 박수 한번.
네. <laughs>
책 육아를 고민하고 계신 부모님들을 위한테 권하는 그림책
네.
네.
준비하셨죠. 그래서 우선 우리 신이나 선생님부터
네.
네.
그분들한테 어떤 책을 권하고 싶은지 알려주시겠어요?
네, 저는 오늘 준비한 책은 공원을 헤엄치는 붉은 물고기를 준비했습니다. 12장의 연속된 그림으로 만들어진 아주 멋진 이야기인데요.
네. 네.
독자가 바라보는 시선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등장해요. 그 많은 인물 중에 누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야기가 정말 다채롭게 펼쳐지는, 네, 모두가 주인공인 그런 그림책입니다.
재밌겠네요. 네. 네네.
곤살로 모레 작가님이 써주신 7편의 이야기가 또 따로 실려 있거든요. 그래서 독자가 상상한 이야기, 그리고 작가님이 써주신 이야기가 어떻게 다른지 의 포인트를 두고 보면 더 재미있는 그런 그림책입니다.
글 없는 그림책인데 뒤에 작가가 이 글없는 그림책을 보고 쓴 7편의 이야기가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네. 아하.
네.
오, 재밌겠네요.
자, 지금 우리 신이나 선생님은 그 많은 주인공들 중에서 누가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네. 이번에 다시 보니까 제일 첫 번째 표지 왼쪽 하단에 있는 할머니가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네.
왜 들어오나 했더니 첫사랑의 아련한 느낌? 뭐 이런 게 다가오더라고요.
아, 할머니의 첫사랑 얘기를 보셨구나.
<laughs> 너무 궁금하네요.
네, 그죠? 네.
<laughs>
저도 첫사랑 오빠를 만나면 저렇게 행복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봤죠.
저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첫사랑은 그냥 기억 속에 남겨두는 걸로.
<laughs> 아, 그렇죠. 근데 그거랑 책 육아랑 어떻게 관련이 되죠?
이 책이요.
네.
초등학교 4학년 국어 교과서에 실린 책이에요.
아.
책 육아를 고민하는 어머님들, 그다음에 아버님들이 그림책을 많이 읽어는 주시지만 글에 집중하시거든요.
그쵸, 그쵸. 예, 예.
그래서 글이 없는 그림책으로 아이랑 정말 상상력의 나래를 펼쳐보시길 원해서 이렇게 추천해 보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성우 이용신의 그럼 추천작은 짜잔!
아, 그렇죠. 네.
안아줘입니다. 안아줘.
안 하죠.
저희 아들들이 3세, 4세 딱 요때 정말 집중적으로 읽어주세요. <laughs> 읽어주세요. 거의 한 100번을 읽어준 것 같아요.
아.
와.
진짜로 읽어줄 때마다 너무 좋아하고 대사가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안아줘만 나오잖아요.
네.
근데 이게 제 직업하고도 너무 연관이 많이 되는 게 성우들도 이제 연기 연습을 할 때 대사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가지 감정을 넣어서 연습을 해보거든요.
그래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안아줘로 한번 해볼까요? <laughs> 그럼 슬프게 안아줘.
Oh my God.
네, 좀 떼쓰듯이.
안아줘!
포근하게. <laughs> 그죠?
안아줘.
똑같은 대사를 베리에이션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하고도 이걸 읽을 때 점점 얘가 이제 격양돼 가잖아요, 감정이. 그거에 따라서 저도 같이 보조를 맞춰주고 또 실제로 안아주고 이렇게 꽉 끌어안고. 아들들이 이제 한 지금 8세, 6세 이제 됐는데 저를 잘 안 안아줍니다.
안 안아줘.
<laughs> 그래서 이제는 내가 안아줘, <laughs> 안아줘, 나 좀 안아달라고 막 그러고 있어요.
아.
이렇게 엉덩이를 빼요. 이렇게 <laughs> 하는데 그림이 이제 뒤로 갈수록 점점 대화합을 <laughs> 이뤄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또 아이들이 되게 즐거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느낀 거는 집에 너무나 많은 책이 있는데 맨날 읽어달라고 하는 거는 정해져 있어요.
네.
<laughs> 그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엄마도 좀 다른 것 좀 읽자. 막 이렇게 아무리 얘기해도 싫어. 읽어줘. 막 이러거든요. 영상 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냥 이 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주려면 일단 시작을 좀 이렇게 심플한 것들, 대사가 많이 없고 그림이 많은 것들을 하는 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결국 책 육아의 핵심은 엄마랑 아이랑 서로 사랑하고 행복한 거예요.
아, 스킨십, 스킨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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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진짜 딴 거 다 필요 없고 스킨십 많이 해주고 많이 안아준 아이들은 그렇게 커서도 큰 사고는 안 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물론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없지만 엉덩이 빼요.
<laughs> 네.
이렇게 <laughs> 말하는데.
제가 이번에 추천하고 싶은 작품은?
내 머리에 새가 있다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어떤 거 하실래요?
그래서
코끼리, 돼지. <laughs>
와, 감상한다. <laughs>
전 다 됩니다.
뭐 제가 저는 코끼리가 낫지 않을까요?
아, 그럼 제가 돼지를요?
사이즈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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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피기! 내 머리에 뭔가 있는 거지?
새 한 마리가 있어.
내 머리에 새 한 마리가 있다고? 우와! 혹시 내 머리에 지금도 새가 있어?
아니, 이제 네 머리에 새 두 마리가 있어.
새 두 마리가 내 머리에서 도대체 뭐라는 거야?
서로 사랑에 빠졌어.
새들이 내 머리에서 사랑에 빠졌다고?
서로 사랑하는 새들이거든.
사랑하는 새들이라고? 사랑하는 새들이라는 걸 네가 어떻게 알아?
새들이 둥지를 짓고 있거든.
새 두 마리가 내 머리에 둥지를 짓고 있다고? 새 두 마리가 내 머리에 왜 둥지를 짓는데?
<laughs>
너무 많이 읽는 것 같은데요, 느낌이?
네.
그만 읽을까요?
그죠?
아, 스포가 너무 심하네요.
그죠? 그죠?
<laughs> 아, 예, 네네.
아, 예. 네네.
대단히 결론이 궁금해지는
아, 예, 예, 예.
네.
여기까지. 그래.
예, 여기까지 끊어야 됩니다.
<laughs> 코끼리 연기 제가 드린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 정도 드리겠습니다.
저는 점수 달라고 한 적도 없는데 왜 이러시나요?
네. <laughs> 직업병, 직업병.
저는 제가 최고거든요. 아, 대사로만 돼 있거든요.
네. 만화책 같네요, 약간.
네, 그렇죠.
네.
개그 만화책 같은 책이죠. 읽어주는 사람도 재밌고, 듣는 사람도 재밌고.
요거 역할 같이 하면 좋아요. 아이랑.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함께 읽기에 너무 좋고, 읽는 재미, 연기하는 재미를 다 주는 책이어서 책 읽는 즐거움을 선사하는 책이다라는 점에서 요 시리즈를 다 추천하는 바예요.
아, 그쵸, 그쵸. 청소년들은 죄다 꿈이 웹툰 작가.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말풍선 그려진 거에 대해서 되게 익숙해져 있거든요. 그리고 처음에 책에 대한 관심이 만약 없다면 요런 스타일이 오히려 딱 흥미를 갖게 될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책 육아는 책으로 누군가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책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것이다.
그리고 사실 요즘 문해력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네.
아, 맞아요.
네.
높은데요.
네.
문해력은 놀이로 시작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네네.
맞아요.
책을 좋아할 때 만드는 책, 재밌는 책을
네.
네.
많이 권했으면 좋겠고요. 학교에서 어린이들 그만 괴롭혔으면 좋겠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아니, 꼭 책을 읽으면은 꼭 주제를 찾아야 되고 뭘 꼭 거기서 교훈을 얻어야 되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음,
그런 것만 안 시켜도 <laughs> 되게 행복하게 읽을 것 같은데.
맞아요.
그러니까 공부의 재미를 가질 수 있게,
맞아요.
아, 그러게 말입니다.
인생의 재미를 가질 수 있게,
그러게 말입니다.
네.
그 재미와 행복을 선사해주는 교육이 됐으면
네.
네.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림책이 어른어른 시간에 함께해 주신 노래하는 성우 이용신, 네, 우리
이용신.
신이나.
네, 이루리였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